새소리가 아름답게 들리는 오전입니다. 아, 저희 집에는 이번에 담장 공사를 하면서 새롭게 지금 보고 계시는 정원의 한쪽 부분을 조성을 하게 되었는데요. 기존에 있던 정원들과는 약간 다른 분위기로 그동안 키워보고 싶었던, 하지만 자리가 없었던 식물들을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곳에 새로 지금 들어온 식구들은요, 장미 종류, 덩쿨류 하나랑 나머지는 관목장미들을 심어주었고요. 이곳에 있던 그 흙들이, 새로 받은 흙들이 약간 진흙기가 있는 배수가 잘 안 되는 흙이 들어와서 어, 약간의 그 강모래와 또 상토와 약간의 비료를 섞어서 다시 흙을 조성을 해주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정원을 꾸미실 때 흙의 높이를 균일적으로 맞춰서 하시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굴곡이나 또 암석의 표현을 입체적으로 주시면은 더욱 예쁜 정원을 꾸미실 수가 있는데요. 잔디 엣지를 깔아서 잔디가 넘어가는 것을 방지를 했습니다. 지금 높이가 고르지 않아서 또 깊게 심은 것이 아니라서 잔디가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는 일단 시간을 좀 두고 지켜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저께 새로 구입해온 꽃들은 여기 보시면은 다육이 종류라고 볼 수 있는 어, 큰 꽁의 비름, 어텀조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가을까지, 서리 내리기 전까지 아름다운 꽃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 발견하자마자 급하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저희 한쪽 부분에도 심겨져 있긴 한데 좀 더 구매를 하여서 새로 생긴 정원 쪽에도 심어주려고 보라 색깔 차가플록스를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저께 같이 구경하시던 손님분이 너무 예쁘다고 리키마시아를 추천하셔가지고 지피식물 중 하나인데 데리고 와봤어요. 일단 이렇게 색상이 같은 연두색이라도 다른 색상이기 때문에 좀 다채롭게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저희는 이렇게 집을 보시면은 산 위로 올라오는 전원주택 단지에 있기 때문에 꽃이 좀 늦게 피는 편이에요. 기존에 있던 곳을 이렇게 보시면은 수국이나 장미나 또 지금 조팝류는 약간 올라왔는데요. 아직까지 벚꽃나무의 벚꽃도 저희 집 아이는 깨어나지 않고 잠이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나오려는 아이들도 사실 너무 종류가 많아서 뭐가 어디 심겨져 있었는지 잘 보이지가 않아요. <laughs> 나오는 모습을 좀 지켜봐야 되는데 성격이 급해가지고 잡초들을 뽑다 보면은 꽃을 모르고 뽑은 적도 여러 번 있어요. 알리움 종류의 하나가 지금 구근을 심어놨기 때문에 올라오고 있고요. 또 싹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붉은빛을 보면은 에키네시아가 올라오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플록스 종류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스틸베 종류도 올라오고 있고 범부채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급한 마음을 가지지 않고 이렇게 뭐 나오고 있는 것들을 관찰을 하면서 천천히 잡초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꽃집에서는 지금 꽃들이 한창이지만 저희처럼 겨울이 늦게 지나가는 이런 주택에서는 아직까지는 크게 나오고 있는 아이들이 없습니다. 근데 날씨가 추운데도 톱풀 종류는 아주 많이 올라왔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햇빛을 많이 받은 쪽은 확실히 에키네시아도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호스타는 워낙 잘 자라는 종류라서 가장 먼저 올라오는 것들이 이 호스타 종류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찔레 장미 종류도 일반 장미보다 훨씬 빠르게 성장하기 때문에 어, 계속 다듬지 않으면은 집을 뒤덮을 정도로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벌써 싹이 파릇파릇 제법 많이 올라왔고요. 나리나 백합 종류도 지금 슬슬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